수학 성적을 올리고 공부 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꾸준한 학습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을 아깝게 놓치지 말고 노래 부르듯 암기해서 어디든 적용할 수 있도록 숙달시키는 것입니다. 이 실천 부족 때문에 항상 아쉬운 결과를 가져오죠. 수학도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기억시켜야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 ABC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AEF라는 삼각형만큼 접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겠죠. 자, 합동이 되고 나머지 두 삼각형이 보이는데 이 두 삼각형이 아주 강력한 정보를 주고 있죠. 자, 이 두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비가 2대 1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반지름이 2R이란다면은 반지름은 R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삼각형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지면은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되죠. 사인 법칙을 활용하라는 메시지가 됩니다. 자, 이제 사인 법칙을 고려하면서 주어진 조건 범위 내에서 각과 변을 모두 체크합니다. 자, DF 길이 구하는 게 목표죠. 자, 그럼 DF 길이를 X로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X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 FC 길이는 1-X가 되죠. 자, 그리고 동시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각이 45도 되는 거 맞죠? 그죠? 자, 그리고 이것도 역시 45도입니다. 그리고 이 삼각형도 사인 법칙을 활용이 되니까 각과 변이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이 변의 길이를 y로 둡니다. 자, y로 두면은 합동이기 때문에 이 길이는 1-y가 되겠죠. 자, 주어진 조건을 해서 사인 법칙을 활용하면은 사인 45도분의 y는 2 곱하기 반지름 하니까 4R이 되겠죠. 자, 그리고 사인 45도분의 x는 2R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연립해서 풀면은 되지만은 비를 활용한다면은 바로 2대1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계산한 결과는 y는 2x로 해서 xy 간의 비가 결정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y를 2x로 표현하고 1-y를 1-2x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문자가 미수가 두 개였는데 한 개로 줄었습니다. 자, 이제 이 두 삼각형에서 뚜렷하게 보여지는 조건을 활용했습니다. 자, 그 결과 xy라는 이 두 변수가 x라는 변수로 통일이 되었죠. 자, x만 구하면 되는데 이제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이 조건을 찾아내야 됩니다.
여기 직각삼각형이 보이죠? 자, 직각삼각형은 삼각함수에서 많은 역할을 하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각형의 이 한 각을 세타로 둔다면은 이 삼각형의 각은 자연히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러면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와 세타가 나왔다는 겁니다. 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삼각함수에서 아주 친숙한 각이죠. 그죠? 자, 각 변환을 통해서 같은 함수 세타로 만들 수 있잖아. 자, 그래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나올 때는 삼각함수에서 같은 함수로 만들 수 있는 수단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판단이 되는 거죠. 자, 직각삼각형의 역할입니다. 자, 또 x 값을 구하기 위해서 사인 법칙을 다시 활용합니다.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1 마이너스 x죠. 이때 각 변환을 통해서 코사인 세타로 만들 수 있죠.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분의 1 마이너스 x는 사인 45도분의 x 해서 사인 법칙을 활용했죠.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변수, 미지수 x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에서 사인 세타분의 1 마이너스 2x죠. 역시 사인 45도분의 2x 해서 사인 법칙을 활용하면은 사인 세타는 변수 x로 역시 표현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변수 x 값을 구하기 위해서 다시 또 다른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라는 변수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x를 어떻게 구할까 의문이 나죠. 그죠? 자, 그런데 삼각함수에서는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아주 강력한 공식이 있죠. 그죠? 자, 그것을 활용하기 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곱을 하죠. 제곱을 해서 더하면 1이 되죠. 자, 제곱을 합니다. 제곱을 해서 정리를 하니까 x는 12분의 5가 되어서 깔끔하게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답은 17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놓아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직각삼각형이 나왔죠. 자, 그래서 두 삼각형이 각이 세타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나올 수밖에 없었죠. 자, 여기에서 사인 법칙을 활용하면 하나는 사인 세타가 되지만 나머지 하나는 코사인 세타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로 분명히 x 값이 결정될 것이라는 걸 알고 이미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는 1이라는 것을 활용할 것을 알고 구한 겁니다. 그렇죠? 자, 이 의미, 이 의도로 접근했다는 것을 알고 이 의도를 숙지하고 다음에 활용하도록 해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코사인 법칙을 정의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죠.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은 서로 바라보는 대각의 합이 서로 180도가 됩니다. 180도. 자, 그리고 특이한 경우는 바라보는 대각이 각각 90도로서 180도가 되는 경우가 있죠. 자, 이때는 빗변이 지름이 되는 직각삼각형이 두 개로 구성될 때입니다. 자, 그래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는 거죠.
여기 사각형 AEDF가 딱 이 케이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각을 세타라 한다면은 이 각은 당연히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 각도 세타가 되고 이 각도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세타와 파이 마이너스 세타, 세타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나오면은 이 삼각함수에서는 아주 친숙한 각이죠. 그렇죠? 자, 왜냐하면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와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같은 세타 각으로 변형시킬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번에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미지수 x를 구한다고 했습니다. 자, 미지수 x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DC 길이를 알아야 됩니다. 자, DC 길이를 알 수 있죠. 왜냐하면은 BC 길이가 루트 2가 되죠. 그죠? 자, 그런데 BD와 DC의 길이 비가 2대 1이 됩니다. 2대 1이 되기 때문에 3분의 루트 2가 되죠. 그죠? DC 길이가. 자, 그래서 3분의 루트 2가 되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은 자, x제곱해서 미지수 x가 한 개 있는 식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계산을 하니까 x 값이 12분의 5가 되는 거죠. 자, 결과적으로 이 DC 길이를 구하는 게 목표였죠. 그죠? 이 DC 길이를 구해야지 코사인 법칙을 적용할 수 있으니까, 자, 이 DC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세타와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이 각을 이 구조를 이용해서 구한 겁니다. 자, 그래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이 길이 비를 구한 거죠. 사인 세타분의 DC하고 사인 세타분의 BD는 2대 1의 구조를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2대 1이 되는 겁니다. 이해를 하면은 바로 암산으로 2대 1이라는 걸 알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래서 2대 1의 구조로 길이가 구해졌고 이 길이 때문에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x값을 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